케이스 오픈. 방송하고 나서 물을 진짜 많이 마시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화장실을 또 많이 가게 돼요. 아, 쟤는 쉬쟁인가? 저도 이제 가만히 그냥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고 싶어요. 앉아서 다 하고 싶어. 그래서 앉아서 하는 게임. La Madriguera. <laughs> 무슨 일이 있어도 일어나지 않는다. 화장실에 아무리 가고 싶어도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야. 알겠어? 눈동자가 벌써 그거야. 마려워. 빨리 내보내줘. 좋아요. 가보자. 케이크 먹기 딱 좋은 날이네. I bought this new extra long fork. 아, 이 포크로 이제 저기 있는 케이크를 집어 먹으면 되나봐. 쟤는 지금 보니까 초코 치즈 케이크예요.
밑에 저거 다 꿀인 거죠? 색깔이 크.
<laughs> 설마 이거 내 이거 내 쉬 <clears throat> 내려놔. 자, 포크를 한번 집어볼게요. 이거를 여기 싹 걸어. 걸어. 오! 땡겨. 그렇지! 그거야. 여기서 어어어 어어 움직여. 어! <laughs> 벽지 어제 갈았는데 저거. 자, 내려놓고 이거를 한번 잡아보자. 아, 이런 식이구나. 꿀을 자, 여기서 오! 잠깐, 포크 저렇게 되면 잡을 수 있나? 음, Restart. 자, 잡아서 창 던지기 한번 해볼게요. 창 던지기. 창 던지기 갑니다. 다시 하나, 둘, 셋! 오! 오! 포크 지금 꽂혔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저거를 도르래의 원리 알죠? 도르래의 원리로 포크를 누르면 케이크 포물선을 그리면서 내 입으로 탁 들어오지 않을까? 하나, 둘, 셋! 어! 옌병할 놈의 포크 저, 으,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헛! 쉽게, 으, 그냥 진짜. 와, 이거 계열받네, 이거. 하나, 둘, 가자! 자, 아, 아우. 아까는 잘만 되더니, 으이그. 하나, 둘, 셋. 됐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내가 기대했던 게 이거야. 자, 여기서 꿀단지를 던져가지고 이걸 딱 내리치면은, 그러니까 이걸 내리치면, 아, 아니, 이걸, 이걸 내리치면은 돼야 될 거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부서지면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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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굴러가지 마, 굴러가지 마. 지금 곰 눈빛 봐봐요. <laughs> 너무 아련해. <laughs> 아련한데 지금 개빡쳤어, 지금. 하나. 안 돼, 안 돼, 안 돼, 떨. 야, 엎어. 책상 엎어. 책상 엎어. 투포환 간다. 하나, 둘, 흑! 오, 잘 던지네. 잘 던지네. 어?
<laughs> 어! 집에 동생 있으신 분? 야! 와봐 빨리! 그러면 이제 저기서 아 왜? 이런단 말이야. <laughs> 아 제발, 아 그냥 와보라고 제발. 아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제발. 아 왜? 왔잖아. 왜 왜 뭔데? 이거 좀 손에 쥐어줘. 걸려! 걸려! 에... 포기해. 끝! 어? 근처에 왔는데? 조금만 더 하면 되겠는데? 야 친구야, 손목을 그렇게 꺾지 말고 저기 끄트머리를 잡아. 거기 잡지 말고 약간 그 손을 좀 약간 끝에 잡으면 안 될까? 어우, 됐다. 오, 땡겨. 가자. 그리고 아, 오! 저 꿀단지를 치워야 되는데, 야, 너 왜 그렇게 멀리도 쌌다. 너 참 노란색 저 제일 많이 들어있네 저거. 던져서 이걸 깨? 깨? 어, 어, 손에 붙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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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떨어진다. 최대한 땡겨서. 오오오, 오, 많이 왔다. 됐다. 아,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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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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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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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에라이. 아니, 일단 저 앞에 있는 꿀단지를 한번 맞춰보자. 쟤를 부숴버려야 돼. 어, 어, 어! 오케이. 감 잡았어. 일단 여기 내려놔. 그리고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자, 준비 운동부터 해야 돼요. 곰이 또 놀랄 수 있기 때문에 하늘을 한번 바라보고 이너 피스. 하나, 둘, 셋. 왜 안 돼? 하나, 둘, 셋. 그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아까 잘 됐잖아. 하나, 둘, 셋. 됐어. 포크, 포크, 포크 어디 갔어? 어? 포크 어디 갔어? <laughs> 하나, 둘, 셋. 됐어! 자, 간다. 됐다. 천천히. 천천히. 됐다. 천천히.
과연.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자, 욕심 부리면 안 돼, 여기서. 더 땡겨. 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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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됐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야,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야, 왜 안 먹어? 빨리 안 먹어?